여기서 들어, 뒤에서 들어야지. 그래야 이렇게 나오는 건 나오고.
아니요, 그건 상관도 안 되는
아니, 그래도 여기.
당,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감사합니다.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만드셨고 사랑하시고 행복하기를 원하시죠. 마귀를 물리쳐 주시고 죄를 용서하시고 질병을 고쳐주시고 불행을 행복으로 바꿔주시고 고난이 있어도 고난은 유익으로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돼요.
아멘. 자유 시장 경제.
그리고 한미 동맹은 굳건히 지켜져야 되고 세계에서 가장 국방 방위력을 일 등으로 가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세계 선교도 일 등을 해야 되고 전도도 일 등을 해야 되고 남북이 복음화돼야 되고 남북이 성령 충만 모두가 받아야 됩니다.
아멘. 아멘.
회개할 때 성령을 받습니다. 회개할 때 병고침 받습니다. 회개할 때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리고 동성애는 반대해야 됩니다.
아멘.
아멘. 아멘.
동성애는 범죄입니다.
아멘. 아멘.
그런 범죄를 저지를 때는 이 민족의 재앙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응?
아멘.
그래서 동성애는 절대 반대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차별금지도 반대해야 돼요.
아멘, 아멘.
네, 그거는 부당한 거예요.
옳소, 옳소.
네. 그리고 우리가 모든 남한, 북한 사람들이 거짓된 것을 버려야 돼요.
<laughs>
거짓된.
아멘.
음, 거짓말, 거짓된 풍습, 우상 숭배가 거짓된 풍습이에요.
그러냐,
음, 그걸 버려야 돼요. 그것 때문에 우리 민족이 풍파 환난이 많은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그러니까 우상 숭배를 버려야 돼요. 버려야 돼요.
아멘.
예. 그리고 정직하고 진실한 풍습을 만들어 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럴 때 우리나라 갈등이 해결됩니다.
아멘, 아멘.
네.
아멘, 아멘.
우리나라의 모든 갈등이 우상 숭배를 버리고 거짓된 걸 버리면 갈등이 다 해결됩니다.
아멘.
그리고 남북이 서로 민간 교류 나누고 정치 교류 나누고 또 경제 교류 나누고 서로 종교 교류 나누고 기독교 교류 나누고 북한의 공산당 조직 폐지해야 돼요.
아멘.
믿습니까?
아멘.
아멘.
네. 그래서 개방해야 되고 북한도 투표제 해야 돼요. 투표. 국민 투표제. <laughs> 국민 투표제. <laughs> 그렇게 해서 예, 예, 자유민주주의로 우리가 가고 예수님 잘 섬기면서 자유민주주의로 가는 신정국가가 되어야 됩니다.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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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할렐루야. 세계에 착한 일하고 좋은 일하고 세계를 행복하게 만드는 일 하나님께서 만든 거룩한 민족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